반갑습니다. 스포츠분석하는남자 스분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분석할 경기는 내일 있을 챔피언스리그 12월 3일이고요. 총 4경기 준비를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새벽에 경기가 조금 쓰나미가 많았죠. 아무래도 조별리그 막바지에 가고 있고 지금 리그와 챔스를 병행하는 팀들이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를 분석한 좀 관점은 어제 경기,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경기를 봤을 때 이제 그런 느껴지는 그런 조별리그의 막바지, 좀 신경전, 그리고 이제 그런 챔스 일정과 같이 소화하는 팀들의 그런 어려움, 그런 것들을 좀 반영을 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2시 55분에 있을 크라스노다르 대 스타드렌. 그래서 지난 10월 21일 날 스타드렌 원정을 가서 크라스노다르가 1대1 무승부를 기록을 했고, 그래서 당시 유효슈팅 7대3으로 졌고, 그리고 점유율도 60대 45로 점유율도 졌다. 또 스타드렌이 좀 더 경기를 지배를 했지만 1대1로 무승부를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고, 크라스노다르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수비수가 6명인 느낌을 받을 정도로 좀 수비벽이 좀 두텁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수비벽은 많은데 실점은 또 많습니다. 희한하게. 아무래도 그런 순간적인 스루패스나 그런 얼리 크로스 그런 부분에서 좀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들이 자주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역습을 노리는 패턴이지만 어쨌든 정확도가 좀 많이 낮고 득점 부분에서도. 그리고 챔스는 사실상 이 두 팀은 모두 물 건너 간 상황이고요. 승점이 1점이죠, 둘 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거를 좀 논할 건 아니고, 이제 유로파 리그를 위해서는 조별 3위를 기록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주전 선수들이 계속 지금 출전을 계속한다. 크라스노다르도 리그에 나왔던 주전 선수들이 연속해서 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보여지고, 배당이 동률이죠. 동률인 상황이고, 그리고 스타드렌도 뭐 그닥 좋지는 않은데 지금 현재 크라스노다르와 마찬가지로 둘이 첫 붙었을 때 1무 비겼고, 그리고 계속해서 3연패를 하고 있다. 그리고 리그 성적도 요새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시즌 마감을 3위로 마감을 했지만 스타드렌이 현재는 7위까지 조금 내려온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타드렌의 주전 공격수 기라시가 이제 챔스에서 지금 득점을 해주고 있고 두 골을 기록을 했고요. 득점을 해주고 있지만 어쨌든 챔스 그리고 리그와 같이 병행을 하면서 살짝 챔스에서는 잘해주고 있지만 좀 다른 부분에서는 리그에서는 조금 힘든 모습이죠. 그래서 교체를 많이 해주고 있죠. 이 선발과 교체 타이밍을 보면 좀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계속 스타드렌도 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보시면은 이제 주전 수비수들이 계속 연속되는 경기에서 계속 풀타임, 물론 일부 선수는 교체를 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거의 많이 계속 뛰고 있기 때문에 좀 체력적으로 다소 좀 힘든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리그도 그렇고 챔스도 둘 다 못 잡고 있는 성적이 저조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사실상 생각을 해봤는데 승패보다는 언오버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언오버를 2.5를 줬는데 이 두 팀의 공격 득점력을 감안하면 왠지 언더가 상당히 끌리지만 또 수비력도 그만큼 둘 다 안 좋은 팀이죠. 최근에 실점도 많고 그런 부분들, 그리고 수비수들의 지금 과열 양상, 그런 것들을 봤을 때는 다득점이 좀 더 괜찮아 보인다라고 보여지고, 조별리그 3위를 위한 피 튀기는 대결이 될 것 같다. 그래서 다득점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세비야 대 첼시. 이것도 어려운 경기죠. 그래서 방금 봤던 이제 그런 이제 2조 경기. 자, 그래서 세비야가 지난 10월 21일 날 첼시 원정에 가서 0대0을 기록을 했고요. 당시 유효 슈팅 4대3으로 밀렸고 한 번 못했죠. 그리고 점유율은 어쨌든 12% 이상 더 가져왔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세비야가 우위를 점했는데 아무래도 첼시보다는 세비야가 그런 스페인 스타일의 그런 점유율 축구를 좀 지향하는 성향이 좀 있고, 그래서 세비야가 지금 리그와 챔스를 통틀어서 5연승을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네리시와 데용 선수가 득점포를 매경기 보여주고 있다, 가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미드필더 라카티치의 이제 그런 안정감 있는 중원에서의 그런 압박과 운영이 조금 최근에 그런 이 5연승을 달렸던 계기를 만들었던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고, 지금 2조 2위고 첼시가 1위지만 1위를 탈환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늘이지 않겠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첼시도 분위기는 괜찮죠. 뭐 리그 그리고 컵 대회까지 챔스까지 해서 연속 14경기 무패를 행진을 달리고 있고, 최근 토트넘과의 0대0 홈에서 토트넘을 상대했지만 0대0을 기록을 했는데 그 전까지는 6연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첼시의 주전 공격수 베르너의 그런 티모 베르너의 득점력이 상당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풀리시치도 이번에 공격수 풀리시치도 복귀를 이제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비야도 실점이 상당히 저조하지만, 그러니까 수비력이 괜찮지만 첼시도 괜찮죠. 그래서 첼시가 이번 챔스에서는 4경기 동안 1실점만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수비력이 상당한데, 그러니까 두 팀 모두 수비력이 상당하다라고 일단 볼 수 있고, 기본 전제로.
근데 이제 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사실상 둘이 뭐 조 1위와 2위 이제 뭐 이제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이제 1위가 되는 거죠. 이 팀이 1위가 되는 거고 지는 팀이 이제 2위가 되는 건데 사실상 스타드렌과 크라스노다르는 신경 쓸 그런 겨를은 없는 거죠. 두 팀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 경기는 어떤 걸로 좀 접근을 할 거냐면 이 첼시가 첼시 한번 떠오르는 게 좀 약간 뭔가 좀 사고도 치는 그런 이미지가 좀 많이 떠오르는데 이번 시즌 이런 그 조별리그에서 아직 패가 없다는 점이 조금 좀 제 입장에서는 조금 안 맞지 않나. 이번에는 첼시가 한번 좀 접고 갈 때가 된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실점도 적고 너무 너무 잘하고 있죠. 그래서 원정인 것도 있고 세비야가 또 홈인 그런 이점도 있고 그래서 세비야 쪽으로 일단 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비야 승으로 갈지 프렌으로 갈지는 한번 최종적으로 검토를 해볼 거고 기준점이 2.5는 상당히 좀 어려운 점수가 아닌가. 두 팀 모두 수비가 좀 안정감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시즌 이제 조별리그 막바지에 갈수록 점점 어렵죠. 그럼 팀과의 전력 차만을 볼 게 아니라 그런 선수의 부상이라든지 그런 로테이션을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평상시랑은 좀 다른 관점으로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도르트문트와 라치오 F조 1위와 2위. 그래서 이제 도르트문트가 이제 승점 9점 그리고 라치오가 8점인데 그래서 지난 21일 날 10월 21일 날 라치오 원정에 가서 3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효 슈팅은 더 많이 했고 5대7로 많이 했고 점유율도 61%로 더 많이 경기를 지배를 했지만 어쨌든 효율적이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도르트문트가 홈에서 이제 쾰른을 상대를 했죠. 쾰른을 상대를 했는데 당시 이제 수비수 메니에 선수가 이제 부상을 당했고, 그리고 또 수비수 이제 슈멜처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이 예상이 됩니다. 라치오전에. 그래서 좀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은데 또 추가적으로 이 도르트문트는 비기기만 해도 16강에 진출을 합니다. 오늘 경기에서 비기기만 해도 16강은 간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미드필더 게헤이루 선수와 그리고 파슬락 수비수 파슬락 피슈첵 선수 등이 이제 그런 공백들을, 이런 미니에 선수와 슈멜처 선수의 공백을 채울 선수는, 그러니까 스쿼드는 많이 있다. 그래서 그냥 전력상으로 봤을 때 큰 변동 없이 임할 수 있다. 쾰른에 2대1로 졌죠. 진 거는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 라치오도 역시 2위이긴 하지만 순위가 2위지만 3위가 이제 비리어입니다. 비리어. 3위가 비리어고 승점 차이는 4점 차이가 나는데 어쨌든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왜냐면 라치오가 오늘 지고 다음 경기도 진다 그러면, 그리고 비리어가 이제 그 이기고 이제 다음 경기를 또 라치오를 잡는다 그러면 또 16강은 어쨌든 비리어가 또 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라치오 입장에서는 사실상 최소한 비기기는 해야 되죠. 오늘 경기에서. 이기면 제일 좋고요. 비기는 게 제일 그래도 비기기라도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어쨌든 라치오가 최근에 그런 실점이 많은데 챔스에서는 실점이 좀 많진 않았지만 리그에서는 16실점으로 지금까지 현재 실점이 좀 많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그런 실점이 뭐 92년도, 93년도 시즌 이래로 가장 단기적으로 봤을 때 실점이 가장 많았다라고 보여지고 3-5-2 전술을 활용을 하는데 이 센터백 3명의 그런 경기 기복이 좀 요새 심한 것 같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것 같고, 그래서 이 두 팀 모두 홈에서 이제 도르트문트도 홈에서 지고 왔고 쾰른에 지고 왔고, 그 다음에 라치오도 홈에서 우디네스를 상대로 지고 왔기 때문에 공교롭게도 둘이 지고 왔죠. 그래서 약한 팀에 패배를 하고 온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분위기 반전이 필요하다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기준점이 3.5점을 줬는데 충분히 뭐 지난 대결에서도 3대1이 나왔었고 그래서 충분히 이 정도 언오버 점수는 줄만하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이 라치오가 이번에 저번 홈일 때 3대1로 이겼지만 이번에 원정에서 또 이길 거냐, 사실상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이번에는 그냥 도르트문트 승이 좀 더 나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사실상 이 경기 지난 경기도 전체적으로는 도르트문트가 더 위험한 찬스도 많이 만들었고 득점 기회도 많았죠. 근데 라치오가 좀 더 효율적으로 했기 때문에 승리를 한 것뿐이고 오늘은 도르트문트의 그런 승리가 괜찮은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도르트문트 그냥 승으로 가는 게 좋겠습니다. 뭐 라치오 프렌까지 생각을 했는데 기준점을 보니까 프렌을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G조 1위와 4위 프렌츠 바로시와 바르셀로나. 그래서 지난 21일 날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5대1로 패배를 했고 유효 슈팅 11대2, 점유율 58대 42. 점유율이 생각보다 프렌츠 바로시가 잘했죠. 그래서 이제 그 어쨌든 이제 페렌츠 바로시 같은 경우에는 16강은 이미 탈락이 확정이 됐고요. 이제 3위를 하면 유로파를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이제 우디네세와 조금 그런 부분들을 겨뤄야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공격수 볼리 응구엔, 그리고 미드필더 이사일 선수가 아마 이번 경기 바르셀로나이기 때문에 사실상 승리를 기대하고 나오는 건 아닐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하다가 다음을 노려보자라는 생각을 좀 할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주전 선수들을 일단은 벤치로 시작을 했다가 조금 이길 것 같다라고 하면 좀 내보낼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로테이션을 할 것 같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2월 9일날, 앞으로 다가오는 12월 9일날 이제 디나모 키예프 원정에 가서 사실상 이날 최종전을 치르는 거죠. 디나모 키예프도 유벤투스랑 경기를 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둘 다 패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12월 9일이 둘의 그런 최종적인 앞날을 결정하는 조별 3위를 놓고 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들고, 뭐 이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바르셀로나 하면 떠오르는 게 뭐 딱 8강까지만 가고 떨어질 것 같은 최근에 그런 전력으로 봤을 때는 수비에서 좀 문제가 많죠. 공격이야 뭐 바르셀로나 하면 강한 건 사실이지만 수비에서 요새는 조금 요새가 아니죠. 몇 년 동안, 몇 년 전부터 계속 수비에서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8강까지만 생각이 드는 생각이고, 그래서 사실상 조별리그 이제 1위를 확정지은 상황에서 1위는 아닐 수도 있죠. 근데 어쨌든 조별리그를 어쨌든 16강을 티켓을 확정지은 상황에서 조금 무리는 하지 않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지난 10월 29일 원정에서 유벤투스를 바르셀로나가 격파를 했기 때문에 2대0으로 격파를 했었는데, 그 경험을 살려서 다시 12월 9일 날 홈에서 유벤투스를 상대하기 때문에 어쩌면 바르셀로나도 오늘 경기도 중요하겠지만 다음 그런 유벤투스와의 경기 자존심 싸움이죠. 그래서 그 경기를 준비를 하지 않겠나. 그래서 좀 로테이션을 많이 돌릴 수도 있다. 배당이 그걸 얘기해주고 있죠. 바르셀로나가 1.5배당을 받는 게 좀 이상하죠. 그래서 챔스의 골 욕심이 많은 그런 선수들이 많죠, 바르셀로나에. 그래서 조금 어쩌면 메시도 주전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리즈만도 그렇고 좀 주전으로 웬만한 공격수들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골 그런 자신의 커리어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쌓아야 되고, 하지만 이제 수비수에서는 조금 결장이 있다. 그래서 피케랑 움티티, 랑글레 등이 이제 그런 결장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항상 좀 수비 부분에서는 좀 좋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도 사실상 어떤 게 좋냐라고 봤을 때 일단 기준점이 2.5점인데 2.5점이고 바르셀로나 배당이 1.5인데 페렌츠 바로시의 그런 수비력을 봤을 때는 조금 실점이 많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도 지금 이런 수비수들의 결장 부분에서 페렌츠 바로시가 저번에 5대1로 한 골은 넣었었죠. 그래서 충분히 한 골 정도는 홈에서 좀 넣을 수 있지 않겠나라고 보여지고, 그냥 바르셀로나의 수비가 지금 풀 전력이 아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2.5 기준이면 한번 다득점으로 가볼만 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5 기준 오바로 한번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족 같은 분위기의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스포츠 조합픽 받아보시고요. 스포츠 정보 역시 나옵니다. 뭐 결장 선수라든지 그런 각종 정보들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은 소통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확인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